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는 신약전서 이백사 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같이 읽겠습니다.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노라. 아멘.
오늘 우리가 계속적으로 읽어가는 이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은 사도행전에서 또 복음 증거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그런 말씀이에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그동안 하셨던 복음 증거의 사역들을 또 제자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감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복음 증거는 이 제자들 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제한적이었어요. 자신들의 민족들에게 또 자신들과 함께 사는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 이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부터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전했던 이 복음 전파가 이제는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으로 향할 수 있는 복음 증거의 분기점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마 십 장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게 되면 어느 날 베드로가 기도하러 가는 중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 환상을 볼 때에 하늘이 열리고 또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됐는데, 그 모습을 보니까 큰 보자기 같기도 하고 거기에는 네 귀에 매어 땅에 이제 들여오게 될 때 그 안에는 각종 네 발, 네 발 달린 짐승과 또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그곳에 보여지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것을 먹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보아도 그 짐승 또 그것을 먹기에는 너무나도 이상하기도 하고 또 더럽기도 하고 내가 정말 그것을 먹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이 베드로에게 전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너에게 먹으라고 하는데 또 내가 먹을 수 있, 있을 정도로 깨끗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왜 너는 너의 생각대로 그것이 더럽고 먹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난 이후에 베드로의 생각이 점점 열려지게 됩니다. 아, 나의 생각보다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그 생각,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이끌어 주셨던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환상 속에서 짐승들에 대해서 깨끗하고 말씀하시는데 이제는 내가 그것을 먹을 수 있겠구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러한 환상을 통해서 이제 이방의 백부장이라고 불렸던 이 고넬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그의 하인들을 이제 베드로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드디어 성령의 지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고넬료의 하속들의 어떤 그 이야기들을 다 영접하고, 그리고 이튿날 되어서 베드로가 욥바의 형제들과 함께 이방 백부장이었던 이 고넬료 집에 이제 도착하게 돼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베드로가 드디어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을 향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게 됩니다. 아마 오늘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의 이 복음의 내용 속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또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어떤 사역들을 감당하셨고, 또 인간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또 사흘 만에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심을 담대히 선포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삼십구 절에서 우리 한번 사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일들, 또 그거 안에서 하셨던 사역들을 이제 하나하나 증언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신 일들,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누구에게 일어납니까? 믿는 사람들에게 결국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마 오늘 이 말씀의 서두에 삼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복음의 핵심을 이야기하기 바로 직전에 베드로가 이런 솔직한 마음을 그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인간은 그동안 늘 살다 보면 사람의 외모를 보면서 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외모를 보다 보면 무엇이 일어납니까? 그 사람의 중심보다는 외적으로 보여지는 사람들의 어떤 조건들, 또 출신들, 아니면 그 지역을 중요하게 여기다 보면 그 사람의 진짜의 모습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어요. 아마 베드로가 만났던 이 고넬료, 하나님께서 그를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제했던 이방의 백부장이었어요. 그런데 유대 민족, 또 베드로, 수많은 사람들은, 뭐 이방 사람들은 뭐라고까지 얘기합니까? 지옥의 땔감처럼 그들을 무시하고 상종하지 않았던 그런 여러 가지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오히려 반대로 얘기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여겼던 이방 백부장이었던 이 고넬료는 오히려 유대 민족들이 생각했던 그런 생각과 다르게 오히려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는 그런 선한 사람이 바로 고넬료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베드로의 그 제한적인 생각들이 결국은 이 말씀을 하나하나 선포하기 시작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성령이 이방 민족에게도 일어나게 돼요. 우리 한번 사십사 절에서 우리 사십오 절 뭐 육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선지자들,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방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될 때 그 안에는 성령이 그들 모두에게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어떤 반응을 합니까? 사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다고요? 놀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은혜를 부어주실까? 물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여기까지 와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도 유대인들처럼 똑같은 그런 은혜를 부어주실까라는 이런 모습 속에서 성령께서 그곳에 내려오셔서 그들이 방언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가 가진 확신이 편견이 아닌지를 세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고 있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 눈으로 보이는 어떤 외모들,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을 생각하고 판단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과 판단이 오히려 복음 증거에 방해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도 그랬고 그동안 유대 민족들도 얼마나 많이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모습들을 하나하나 깨뜨리기 시작해요. 복음은 어떠한 장벽도 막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내가 상상할 수 없었던 그 자리까지도 복음의 능력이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뭐 전도가 어렵다, 힘들다, 누가 이제 교회를 다시 찾아오겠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종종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모습, 돌아가는 어떤 일들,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을 보게 되면 이러한 어떤 마음들이 점점 들 때가 있는데, 여전히 하나님은 그 막혔던, 단단했던 또 이방 사람들, 믿지 않았던 영혼들의 마음을 그 안에서 찾아가셔서 그들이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셔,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마 지난주에 이제 등록하신 분이 있는데 아직 제가 만나지 못했는데 또 새가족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교회를 처음 나오신 분이라 그래서 전도를 받아서 또 주변에 있는 가까운 분의 어떤 이야기를 듣고 이제 교회를 오셨는데, 목사님 앞으로 만날 때 그런 모습들을 좀 기억하시고 또 잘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종종 교회 등록하신 분들 가운데는 뭐 이사 오셔서 어 이제 기존에 신앙생활 하다가 가까운 교회로 이제 등록하신 분도 있지만, 또 매년마다 한 번도 교회에 발을 들어오지 않았던 분들, 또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들, 뭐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마치 이방 민족들 같은, 절대로 주님 앞에 올 수 있을까라고 여겼던 그런 사람들까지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실 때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십니까? 믿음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 때, 예수 안에 거할 때, 그동안 세상 속에서는 마치 세상 사람들처럼 여러 가지 조건들, 환경들, 상황들을 볼 때가 너무나 많지만, 이제는 우리의 마음속에 점점 바라봐야 될 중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 속에서 우리가 귀하다 또 귀하지 않다라는 것을 하나하나 바라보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람의 믿음, 그 사람의 중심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올바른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하나하나 또 보게 되면 여러분, 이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는 그 자리에 중요한 것은 어떤 때에 성령께서 임하셨습니까? 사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는 성령과 은혜가 충만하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의 내용들을 잘 보셔야 해요. 어떤 말씀이 들려오는가? 오늘 베드로도 그들에게 무엇을 전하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을까? 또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을까? 왜 십자가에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아무런 저항 없이 기꺼이 드릴 수 있었을까? 그런데 베드로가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증언하면서 마지막 사십삼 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지셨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이것을 믿는 자에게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음을 베드로가 담대히 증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할 때, 그때에 성령이 우리 안에서 찾아오셔서 그 영혼을 만져주시고 또 새롭게 역사하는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을 점점 깨닫게 됐던 베드로의 모습이 점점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한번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 마지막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난 이후에 이제 세례를 베풀어야 하는데, 아마 그 주변에 있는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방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 수가 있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이들 모두는 성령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누가 그것을 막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두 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라라는 겁니다. 그동안 어, 이 유대 민족 가운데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거, 심지어는 세례를 베푸는 거 아무도 꿈에도 생각할 수 없었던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베드로가 갖고 있었던 그런 편견들, 신앙의 편견, 제한적인 어떤 생각들이 점점 열려지기 시작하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복음 사역의 지경이 점점 유대 민족에게서부터 이방 민족에게까지 펼쳐지는 아주 중요한 선교의 어떤 분기점이 바로 오늘 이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하나하나 바라보면서 우리도 어쩌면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너무나 많은 보여지는 환경과 또 상황들에게 신앙의 어떤 제한적인 생각들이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모두 다 구원받을 수 있을까? 참 교회가 요즘 어려운데 다시금 교회가 영적인 부흥을 맛볼 수 있을까? 내가 복음을 증거할 때 많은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이 정말 신앙을 되찾을 수 있을까? 우리의 선한 능력으로 지역을 섬길 때 복음의 능력이 그 자리에 나타날 수 있을까? 이러한 제한적인 좀 좁았던 생각들이 찾아올 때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오늘 이 말씀을 붙잡기를 원해요. 주님께서 일하실 때, 또 성령이 우리 가정, 또 나의 가까운 사람들에게 임하기 시작할 때, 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할 때, 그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만져주시고 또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일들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모습들을 꼭 기억해서 우리의 신앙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외모를 마음에 두는 그런 마음이 아니고 그 사람의 믿음, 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풍성한 은혜 가운데에 넘쳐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우리가 가졌던 확신이 어쩌면 신앙의 편견이 아닌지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 앞에 다시금 새롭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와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새롭게 바꿔주시고 또 이루어주시고 다시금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정이 또 내가 함께하는 공동체 또 지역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